정신도 없네.
<laughs>
그죠?
네.
이렇게 모든 행동을 어디 가서든 숙제. 아, 그 친구 만났다면서요? 아니 뭐 운동장에 어떻게 누구 만났다며?
아, 맞아요.
만났어요?
훈련하러 다닌다 그러니까 바로 혹시 조르바하우스? 이래가지고 네.
졸업하스? 예.
그래서 어떻게 하세요? 했는데 완전 유튜브 하나도 안 빼고 다 보신다고.
다 본대요?
네. 그분 막 자기도 배- 받으러 가고 싶은데 네.
여기?
그래서 저 받는 거 너무 좋다고 계속 얘기하고 그분도 막 <laughs> 선생님 대한민국 일 등 돼야 된다고 그러면 진짜 바뀔 것 같은데 이러면서
<laughs> 그래요? 나는 일 등 되고 싶지 않아요.
<laughs>
난 순수하게 돈만 원해. 진짜. 사람들이 나 알아보는 거 싫고 인기도 싫어. 돈만 원해.
일, 일 등이 돼야지 돈이 따로.
아, 그러니까 이게 딜레마라니까. 난 일 등을 원하지 않아. 난 돈만 원해.
<laughs>
근데 인기가 있어야 일 등이 될 거 아니야. 돈도 벌고 해.
맞아요.
이게 딜레마야. 인생의 딜레마야.
<laughs>
씨. 근데 그게 인기 많아지면 헛소리 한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죠?
네.
어. 헛소리 해야 되니까 싫어. 그래서 내 거 다 봤대요?
네, 그리고 까미 것도 제, 예, 영상 제목 말하자마자 맞아요.
봤어? 나 하나, 하나 올리지 않았어?
그거 <laughs> 까미 거 조회수도 별로 안 났는데 그거 보- 예, 그래서 어떻게 그걸 보셨냐 그랬더니 막 아, 자기 연예인 만난 것 같다고 막 너무 신기하다고 엄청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걸 또 봤어? <laughs> 야, 그, 그, 진짜로 구독자인갑다. 몇 개 별로 안 본 것도 본 것도.
예. 다 보고 옛날 거부터 다 보고 인스타 올릴 때도 꼭 조르바 보라고 맨날 홍보한다고.
본다고?
예.
그래? 나는 소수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야.
음.
<laughs> 아, 진짜요? 소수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야.
아, 근데 진짜 알- 선생님 알고리즘만 타, 타면은 진짜 <laughs> 대박 나실 것 같은데.
유튜브가 날 싫어하는 거겠어.
까미 엎드려.
아니야. 근데 그래도 어차피 백 명이 봐도 있잖아요?
네. 네.
좋아하는 퍼센트는 정해져 있는 것 같아.
음.
어, 이게 많은 사람이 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많이 본다고 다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 어차피 날 좋아하는 사람은 소수야.
음.
어쩔 수 없어.
<laughs>
어쩔 수 없어. 그런 거 같잖아, 웃긴데? 어차피 열 명 보면은 어떤 콘텐츠는 열 명 보면 아홉 명이 좋아하는 콘텐츠가 있지. 나는 열 명이 보면 한 두 사람, 한 사람 정도 좋아하는 콘텐츠. 어쩔 수 없어. 내 운명이야. <laughs> 내 운명. 평생 그랬어. <laughs> 개훈련 아닐 때도, 개훈련사 아닐 때도 그랬어. 얼굴마다 하나 키워야 되는데, 그래서. 조르바하우스 티비에 얼굴마다 하나 키워야 돼. 그지? 나긋나긋하고 친절하고 어, 착하게 생겨가지고 <laughs> 그런 사람 하나 키워야 돼. 그리고 아빠 유튜브 안에 앞에 다 세우고 어, 나는 뒤에 있고 그래야 구독자가 늘지.
자, 잘했다 칭찬 이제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잘 이 상태를 유지했잖아.
네. 네.
그럼 그냥 일어나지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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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잘했다 칭찬해주고 이 행동을 끝냈다는 걸 내가 이해하도록 해주셔야 돼. 잘했다 해주세요. 잘했다 가면 어이구 잘했어.
우구, 잘했다.
옳지. 가자 그러고 가세요.
오구오구구구구.
어.
잘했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옳지 가자.
옳지, 옳지, 가자.
얘가 잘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가자.
가자 가미야. 옳지.
가자. 옳지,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동선 한 번만 보고 뺑뺑.